안녕하세요. 대구리입니다. 오늘은 카페 대신 맛집 영상을 들고 왔어요. 이곳을 방문했던 날, 평소 비가 많이 오지 않던 대구 지역에도 엄청나게 많은 비가 내리던 날이었습니다. 정말 무섭더라고요. 이런 날 집에 있지 도대체 뭐하러 나왔냐고요? 꼭 해야 하는 일이 있어 그걸 해치우고 겸사겸사 맛있는 것도 먹고 들어가려고요. 그래서 이 비를 뚫고 방문한 그곳이 어디인가 다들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 대구의 대표적 삼겹살 맛집으로 소문나 있는 끝돈입니다. 하지만 경대 북문에 위치한 본점을 다녀온 건 아니에요. 최근에 오픈했다고 하는 죽전점을 다녀왔습니다. 위치는 죽전역에서 5분 거리, 골목 안쪽에 위치하고 있긴 하지만 건물색이 초록초록하여 찾기는 쉬울 것 같습니다. 혹시 찾기 힘드신 분들은 양파식당 바로 옆을 보시면 발견할 수 있어요. 주차는 길가 혹은 골목을 이용해야 해서 조금 불편한 편입니다. 끝돈의 내부는 고깃집이라기보다는 펍의 느낌이 나는 곳이었어요. 뭔가 젊은 취향의 인테리어랄까? 평소 웨이팅이 있는 곳이라 들어서 오픈 시간에 맞춰 방문했더니 조용하게 내부를 잘 둘러볼 수 있었네요. 내부 구경은 이쯤 하고 이제 메뉴를 한번 살펴볼까요? 끝돈의 메뉴판을 보면 평소 자주 접하는 부위와 이색적인 부위까지 아주 다양한 돼지고기들의 부위를 판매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베리코 베요타 품종의 플루마 부위와 삼겹살 부위가 인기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 부위들을 각각 200g씩 요청드렸습니다. 잠시 후 밑반찬이 준비되는데 뭔가 눈에 익더라고요. 제가 첫 영상으로 만들었던 끝소와 구성이 아주 비슷했습니다. 알고 봤더니 같은 곳에서 운영하는 곳이더라고요. 비슷하다곤 하지만 소와 돼지의 차이가 있는 만큼 약간의 구성 차이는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대략 이런 구성으로 나오는구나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종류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쌈채소, 그리고 반찬 3종, 파절이, 콩나물 무침, 그리고 멜젓, 쌈장과 마늘, 소스 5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 숯과 불판이 준비되는데 끝돈의 시그니처라고 알려진 벌집 모양의 불판이 아닌 하트 모양의 불판이 준비가 됩니다. 지금 불판이 더 귀엽게 느껴지는 건 저만인가요?
드디어 기다리던 고기가 준비되었습니다. 이곳 끝돈은 그램수로 가격을 측정하기에 주문한 양과 실제 제공된 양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과 가격을 쉽게 알아볼 수 있게 가격표가 부착되어 나오니 계산할 때 헷갈리진 않으실 거예요. 아, 여기는 고기를 직원분께서 직접 구워주시기 때문에 저희가 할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정말 너무 편한 거 아닌가요? 지금부터 고기 굽는 영상과 소리를 들려드릴 텐데 매장에서 나오는 음악 때문에 신경이 좀 쓰이네요. 저작권으로 신고하지는 말아주세요. 매장을 첫 방문한 경우엔 직원분께서 고기를 구우며 상세한 설명을 곁들여 주시는데요.
맛있지만 여기는 가장 맛있기 때문에 여기도 됩니다. 돼지고기는 뭐 바삭 시켜 먹는 고기 많잖아요.
특히 이색적인 부위 플루마에 대해서는 어떤 품종을 사용하는지, 어느 부위인지, 어떻게 구워 먹어야 맛있는지 등에 대해 설명을 해주십니다.
근데 요 이베리코 매운맛에서 플루마 같은 경우에는 이베리코 매운맛 뭐 인기가 좀 유명합니다. 아시다시피 얘들은 이제 20개월 정도까지는 이제 안에 살을 좀 나고 나머지 다 먹어요.
이런 자세한 설명은 뭔가 먹는 재미를 더해준달까요?
얘들은 혼자 이제 먹으면서 크는 성장형 종입니다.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작은 배려가 식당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하는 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얘들은 뭐 도토리나 허브, 뭐 풀 이런 거 먹고 좀 자라거든요. 그래서 원래 돼지보다 더 가장 익숙해요. 전 세계에서 뭐 유명 셰프들도 이제 인정을 해주는 고기가 이베리코입니다.
고기는 불판 위 한가득 올려서 구워야 보기가 좋은데 저희는 둘이서 먹다 보니 양이 적어 뭔가 빈약해 보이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네요.
이베리코 매운맛 고기.
그래도 잠깐 대사 없이 고기 굽는 영상만 보고 가실게요. 플루마는 돼지고기라기보단 소고기 같은 식감과 맛이라고 설명하시던데 정말 비주얼이 평소 보던 돼지고기와는 사뭇 다른 느낌을 받았습니다. 드디어 플루마를 먹어보게 됩니다. 과연 어떤 맛일까? 와, 진짜 식감이 부드러워서 소고기 같아요. 맛도 소고기 같은 느낌을 줍니다. 소고기와 흡사한 맛을 가진 플루마는 다른 곁들임 없이 소금과 와사비와의 조합이 최고로 훌륭한 조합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다음은 가장 기대했던 부위인 삼겹살 차례. 삼겹살은 여기 끝돈을 찾기 전 가장 많은 평을 들은 부위라 기대 역시 가장 많이 하게 된 부위입니다.
이곳은 꽤나 고기를 두툼하게 잘라주시는데요. 그래서 정말 몇 점 안 되는 듯. 한 점 한 점이 정말 소중합니다. 드디어 영접하는 삼겹살. 두툼한 육질에 기름기가 잘잘 흐르네요. 그간 다양한 곳에서 삼겹살들을 접했는데 그곳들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맛이 있었습니다. 물론 입맛에 개인차가 있다 보니 다른 분들께서도 저희와 동일하게 느끼실지는 모르겠지만 함께 방문한 저희 신랑도 저랑 똑같이 맛있다고 하는 걸 보니 저희 부부 입맛엔 잘 맞는 걸로 해야겠네요. 신랑이 싸주는 사랑의 쌈도 크게 한입 냠냠! 이렇게 야무지게 삼겹살을 즐겨보았습니다. 식사로는 타바스코 국수와 김치말이 국수를 주문했는데 김치말이 국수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그 맛 그대로입니다. 고기와 함께 먹어도 좋고 무엇보다 시원해서 여름철 별미예요. 강추하는 메뉴입니다. 타바스코 국수는 김치찌개와 비슷한 국물 맛과 이색적인 향, 그리고 안에 들어있는 새우볼 때문에 조금은 동남아 음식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맛은 나쁘지 않았지만 너무 뜨겁게 나온 탓에 국수 면발이 조금만 시간이 지나도 심하게 불어서 나중엔 죽처럼 되어버리더라고요. 그 부분이 좀 아쉬웠습니다. 식사 후엔 서비스로 주신 음료수로 입가심까지 완벽하게 했어요. 정말 잘 먹었습니다. 비를 뚫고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번엔 대구의 대표적 삼겹살 맛집으로 손꼽히는 끝돈 죽전점에 다녀온 후기를 영상으로 남겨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곳으로 만나요. 안녕.